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최근 이 코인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브이씨 세력들의 움직임을 제대로 포착했습니다. 요즘 알트코인 무빙들이 너무 악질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 세력 브이씨 엠엠들이 현재 무뎅코인에 집중이 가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홀더 분들이시라면 필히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무뎅코인이 일단 업비트에 상장이 됐죠. 사실 무뎅이 이렇게 상장되고 하락을 하고 있지만요. 그 상장 직전에 좀 상승분이 워낙 많았던 터라 상장되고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무뎅코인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좀 고민 많으실 거예요. 제가 급하게 찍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단독으로 입수한 내용이에요. 요즘 코인들 보면 무빙들이 굉장히 좀 악질이잖아요. 제가 그 이유를 찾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현재 이제 장을 주도하고 있는 대표적인 브이씨 세력들이 등장을 했습니다. 이 브이씨 세력들 같은 경우 최근 어지러운 무빙을 보여줬던 원래 커넥트나 그리고 솔레이어를 주도했던 세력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세력들이 이제 무뎅코인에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신기한 사실이 얘네가 진입하고 약간의 개미튀기 하락은 더 있더라도요. 결국에 큰 파동으로 봤을 때는 항상 귀신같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제가 이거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추적을 해온 데이터들이에요. 어쨌든 본론으로 말씀드리자면 이번 무뎅코인도 좀 마찬가지라고 말씀드립니다. 얘는요, 현재 구간에서 약간의 개미튀기 더 있더라도 급등을 해줄 거예요. 하지만요, 우리가 주의 깊게 포인트 잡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반대로 이 브이씨 세력들이 매도를 할 경우에는 약간의 더 상승이 있더라도 귀신같게 이 원래 커넥트처럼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대비해야 될 포인트는 뭐고 어떻게 무뎅코인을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 브이씨 세력이 언제 이 무뎅코인을 어느 가격에 매도를 하는지를 포인트를 잡고 목표가를 세팅해야 된다는 거죠. 요즘 진짜 악질적인 무빙이 매도할 틈도 없이 항상 하락을 해왔습니다. 어찌 보면 진짜 예약 매도를 걸지 않는 이상 수익 실현도 못하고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이 세력 브이씨 좀 지갑 주소 추적을 이십사 시간 동안 하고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예요. 무뎅코인 정말 집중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일단 무뎅 진입한 상태라 전 무조건 피날레 상승 한번 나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 얘네가 매도를 하는지 파악을 해서 우리도 같이 매도를 하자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추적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때 이 가격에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타이밍 보고 바로 전달을 해드리겠다는 거죠. 진짜 제가 여기 해당하는 번호로 문자 매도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반응 나올 때 전송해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또 원하신 분들은 그 무뎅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방도 초대해드릴 겁니다. 물론 공짜는 아닙니다. 구독 꼭 해주셔야 되고 댓글만 남겨주세요. 절대 금전적 요구 그런 거는 절대 안 합니다. 리딩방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제 유튜브 입지를 넓혀가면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공개해드리는 거니까 서로 이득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구독 한번 지금 눌러주시고 여기 해당하는 번호 공일공 오일삼삼 사칠팔팔로 문자 매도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적어도 무뎅 손실은 보지 않게끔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 요즘 알트코인들이 각종 세력 브이씨들이 개입을 하면서 무빙이 개판이 났어요. 여러분들도 느끼셨잖아요. 예전만큼 수익을 보기가 너무 힘들어졌습니다. 진짜 매번 바뀌어가는 이 시장 트렌드 파악을 못하면 이 시장에서 얼마 못 살아남아요. 같이 우리 한번 이겨내보자라는 취지입니다. 제가 무뎅코인 이십사 시간 동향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즉각 대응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기 번호로 문자 주시고 구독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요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세력 브이씨들이 진입을 하며 항상 급등을 해줬습니다. 약간의 개미털기 더 있더라도요. 하지만요, 얘네가 이제 매도를 하게 되면 바로 매도할 틈도 없이 말도 안 되는 하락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얘네가 언제 매도를 하는지 파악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 무뎅코인 잘 들고 있는데 얘네랑 똑같이 매도를 하자는 거죠. 요즘은 진짜 차트가 의미가 없을 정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무뎅 정확한 사항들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이제 정보들도 공유 도와드릴 겁니다. 영상에서는 설명이 좀 미흡했지만요. 정보를 받아보시면 왜 그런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영상에선 공개하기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 또 이 정보를 타 유튜버들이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꼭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런 건 진짜 사기니까 여러분들 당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저 코미디한테 무뎅 실시간 정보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